목소리로 듣는 지식 speaker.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에게 질문하는 사람인가요? 그리고 자신에게도 스스로 질문을 던지는 사람인가요? 이 두 가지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신에게 질문하는 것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왜 인생에서 방황을 할까요? 이제 답을 얻기 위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사람은 나폴레온 힐입니다. 오늘의 책은 다른 자기계발서와는 색다른 구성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인류의 오랜 고민에 대한 해답을 말해줍니다. 다르게 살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다르게 살아야 합니다. 오늘의 영상을 시작합니다. 나폴레온 힐은 악마와 대화를 하며 이야기를 이끕니다. 악마를 인터뷰하며 악마의 생각을 꺼냅니다. 악마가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인간이 스스로 생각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악마에게 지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마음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자신의 마음을 지배하고 스스로 생각하는 인간이 되어야 악마의 거미줄을 피할 수 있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악마를 겁내지 않고 계속해서 깊이 있게 질문을 합니다. 힐은 악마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인간을 지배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악마는 말합니다. 내가 인간을 지배하면 스스로 생각하지 못하게 된다. 그리고 이어서 악마는 말합니다. 내가 인간을 지배하면 그에 내재된 모든 인격적인 특성도 모두 지배한다. 그리고 지배한 인간을 통해서 다른 인간도 스스로 생각하지 못하는 인간으로 만든다. 그리고 내 목적은 방황하게 만드는 것이다. 저는 이 대화를 엿보면서 한 가지 영화가 생각났습니다. 바로 매트릭스입니다. 매트릭스에는 지배층인 기계와 종속받는 인간이 나옵니다. 인간은 기계에게 지배되어서 스스로 생각하지 못합니다. 기계가 주입한 생각에 의해서 살아갑니다. 마치 악마가 사용하는 방법과 매우 유사합니다. 다시 힐과 악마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악마의 공격 방법이 탄로났습니다. 그 공격 방법은 스스로 생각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생각하지 못하게 해서 방황하게 만드는 것이 악마의 목적입니다. 스스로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란 무엇일까요? 자신에게 왜 그렇게 생각하는가? 나는 왜 그 일을 하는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등 왜에 대한 질문이 없는 사람은 스스로 생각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스스로 왜를 물어봐야 합니다. 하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스스로 왜라고 질문을 던지는 사람은 강력히 내재된 힘을 느끼게 됩니다. 정말 인생에서 왜를 묻고 싶으시죠? 왜를 물을 수 있는 방법이 들어있는 책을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플라톤의 저서들입니다. 플라톤의 책을 읽으시면 어떻게 왜를 물어봐야 되는지를 아주 잘 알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책들에는 왜를 과할 정도로 물어보고 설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에게 대답할 수 없을 때까지 왜를 물어보세요. 비로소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 한 문장을 꼭 가져가세요. 스스로 왜를 묻고 생각하라. 오늘 영상도 동기부여가 되셨나요? 좋은 시간 되셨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지식이 지시합니다. speaker.